요즘 마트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것저것 시켰어요. 밥 챙겨 먹기 애매할 때 거의 주식으로 <laughs> 두유를 맨날 먹어요. 이제 바나나나 이런 거 갈아가지고 먹기 좋아서 똑 떨어져서 샀고, 마켓컬리에서 제가 굉장히 자주 샀던 건데 되게 오랜만에 시키긴 했거든요. 근데 이 호박고구마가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엄청 노랗고 엄청 달고, 근데 오랜만에 사서 맛이 여전할지 모르겠어요. 세제가 떨어져서 세제를 시켰어요. 근데 일단 그냥 제가 검색해보면서 이걸 제일 처음으로 샀는데 나쁘지 않아서 계속 쓰고 있는데, 세제는 또 좋은 게 있으면 좀 추천해주세요. 빵도 저번에 사실 하이놀리에서 너무 맛있게 먹어서 사러 가고 싶은데 <laughs> 시간이 없어서. 브레드 블루 호밀빵 샀고요. 요 조그만 올리브를 또 샀어요. 제가 요즘에 굉장히 빠져있는 백향과 망고 청이 있는데 그 요거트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가지고 요거트 이번에 시켰고, 이거는 샌드위치 만들 때 넣으려고 샀어요. 되게 종류가 많았는데 터키 breast로 한번 사봤습니다. 터키가 좀 더 열량이 낮아요, 다른 것보다. 요즘 진짜 구하기 힘들다는 정말 귀하신 몸입니다. <laughs> 마켓컬리에서도 계속 품절이었는데 이번에 딱 재입고가 돼서 저도 바로 샀어요. 여기 안에 부라타 치즈가 아마 4개 정도 들어있을 거예요. 가지고 한 개 하나씩 이렇게 빵 위에 올려 먹기 좋아서 샀어요. 이거는 베이비 루꼴라인데 제가 루꼴라를 거의 주식처럼 <laughs> 챙겨 먹는데 이것도 지금 마트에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근데 여긴 또 베이비 루꼴라만 있는데 얘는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거는 아보카도. 오늘 되게 애들이 사이즈가 큰 애들로 왔네요. 아보카도 4개 샀어요.
근데 그새 키가 큰 거 같지?
좀 크긴 컸어. 왜? 보여줄 거야? 파닥파닥 거리는 거 보여줄까?
그새 뭐가 또 생겼나?
이모한테 파닥파닥 거리는 거 보여줄까? 요즘 살짝씩 낯가리더니 날 안 가리네?
나 기억하는 것 같아.
<laughs>
표정이 나를 알아.
너 알아?
나 알아?
너 알아 너 지금? <laughs>
아, 그때 걔 있잖아.
<laughs> 엄청 놀아줬던 애잖아.
<laughs>
<laughs> 응? 이모한테 보여줄까 뒤집는 거?
뒤집었다!
<laughs>
<laughs>
뒤집으니까 머리가 뿅 뿅 나왔어.
난 여기 엉덩이 보고 있었어. 응? 다시.
이거 발로 지금 밀고 오는 거야. <laughs>
근데 팔 잡는 힘이 늘었네.
뭐지? <laughs>
불편했어. 너 울 틈을 주지 않을 것이야. <laughs> 응?
누구야?
아, 근데 자기를 본다?
응, 응. 누구야, 단우야? 나연아. 이게 뭐야? 나연아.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진짜 룸투어는 평생 못 찍겠어. 가면 갈수록 집이 더러워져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엄청 겨울처럼 갑자기 춥다고 해가지고 새 목도리를 꺼내서 맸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완전 엉망이고 저는 얼른 나가볼게요.
뭐죠? 엉덩이 브이로그가 될 뻔했어.
큰일이네. 예상치 못한. 사이즈도 내 건데.
아니, 동네가 떠나가라 그러네.
지금 무슨 영역 싸움 하나 봐. 둘 다 수컷이네. 그래도 서로 안 때리진 않는다. 좋게 말할 때 가나 해봤어.
별로 좋게 말하는 것 같지 않은데?
그래도 싸움 때리진 않잖아.
아이고.
잘 있네. 날씨가 바람이 무슨 일? <laughs> 아, 일단 이거 이달에 이거 하나씩 먹어볼까?
응.
너무 따뜻하다. 스프 먹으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먹고 싶었어.
응. 이건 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나도.
벌써 맛있어. 응. 아, 우리 샌드위치에 불고기 들어간 거. 아, 너무 맛있겠잖아. 이러면 또 집에서 먹는 거랑 다르다고.
그래야 외식하고 돌아오지. 맛있다. 최근에 스프 먹고 싶었어.
아, 화이트 와인 먹고 싶다.
화이트 와인 먹을까?
먹고 싶지? 완전 화이트 와인 땡기지.
아까 잔으로 파는 것 같았는데.
아, 생각보다, 오, 비주얼이 생각보다 되게 대단하지 않아?
알았어. 우와.
난 크로와상에 그냥 반죽을 올린 거 있는 줄 알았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너무 맛있지?
음, 완전
근데 이거 집에서 너무 생각날 것 같은 맛이야, 이거.
생각 못한 맛이야.
잔이 완전 예뻐. 아. 아까 그릇 욕심 없다고 내가 말했었나?
우와, 진짜 신기하네.
<laughs> 취소야.
우와.
커피 마시고 싶다. 딱 지금 먹고 싶었던 그런 느낌이다, 그치? 생각보다 은은하네, 맛이?
그런 욕심 없다는 말 오늘 왜 한 거야? <laughs> 가는 데마다.
이런 잔이 있는지 몰랐어.
맛있겠다.
기본적으로.
Isn't it frustrating how fast things could change in a span of a year? This is really nice, but when you were gone, I seem to lose the fight. Poetry about you, abbreviating, yeah, satisfying you. You are a work of art, misleading, yeah, so beautiful. It's harder to leave when you are the only one on my mind. It's getting darker in this shallow heart of mine. Isn't it dreadful how we